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거 신규인데 제가 실수로 1화를 지워버렸어요. 죄송합니다. 이 안에 꼭 올릴게요. 선생님 나가셨네. 우리도 이제 이 방 나가야 됨. 이모티콘. 가빠야, 나 이거 사줘. 아, 근데 꼭 해야 되나? 나가면 안 되냐? 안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라인 맞추는 거 실화냐? 쇼미각. 응? 쇼미? 미쇼? <clears throat> 갑별각. 뺨. 그럼 투표하자. 과연 두구두구. 창성. 역시 너도 창성함? 창성? 투표 결과 다수걸로 우리끼리만. 이 채팅 계속 가는 걸로. 꺄! 꺄, 너무 좋음. 꺄! Put your hands up. 대단해. 만세. 선생님만 안녕히 가세요. 그나저나 우리 7명 전부 다른 반 되는데 새로운 반 마음에 들어? 꾸에 아직 모르겠음. 그럭저럭. 반 배정 망함. 헬. 나도 들어? 전 괜찮아요. 아, 그래? 마음에 드는 사람, 아닌 사람. 골고루 있구나. 어떡하지? 반 배정 왜 망함? 난 너네도 없고 제일 친한 친구랑도 찢어지고 최악임. 나도 새 학교 갈 생각하니 벌써 머리 아픔. 왜? 같은 밝은 척, 활기찬 척. 또 웃을 때 생각하니 답답하다. 아, 핵공감. 힘내. 나도 새학기 하루 전날 막막해서 울었는데. 다들 힘내자. 누구든지 처음은 힘들잖아? 맞아. 말 안 해서 그렇지. 속으로 본 친구들 전부 힘들걸? 낯가려서 나 빼고는 이미 다 친해진 것 같은데. 근데 확실히 활발하고 애들이 친구 사귀는 건 맞는 듯. 응응, 담임쌤이랑도 그런 듯. 아, 새 학기가 얼마나 부담되는지 어른들 잘 모르겠지?
이 정도면 모르겠지? 응, 맞음. 쌤들도 모를 듯. 그 정도면 엄마한테 털어놔도 되는 거 아님? No no, 안 됨. 왜 안 되지? 혼자 삭혀야 됨. 뭐야? 아니, 말해야지. 저거네. 해결 안 된다고 걱정하심. 아, 아니야. 너는 핵공감. 결국 내 문제. 인정. 근데 이렇게라도 우리가 털어 놓으니까, 잠깐만요. 털어놓으니까 너무 좋다. 이 방은 창성이다. 흐엉. 하긴. 자꾸 핸드폰이 돌아가네. 하긴. 나 순간 정신 같이 먹고. 아, 진짜 왜 이래. 됐다. 친구랑 놀고, 뚜랑 같이 학원 가야 할지 모르겠다니까. 응, 나도. 엄마가 혼자 뭐 못하냐고 뭐라 하심. 헐. 나랑 상처받을 듯?
네, 여보세요.
그래서 그냥 내가 알아서 해결하려고.
예, 예,
응?
예.
근데 항상 너는 같은 고민 거 없냐고
예, 그 뒤로 연락 없네요.
엄마한테 다 털어놓으라고 하지 않음?
상민이한테 최방군이 지가 찾을 수 있다니까.
그러게.
어,
이미 말씀드렸잖아요.
여기, 뭐, 금방이에요.
팩폭.
제 일을 많이 하니까. 집만 알아내면 되니까.
핵공감이다. 진짜.
집, 막, 두 집 챙겨 먹다 이가.
서연우 씨다.
그 두, 그렇지. 그 두 집만 찾아내면 되니까.
난 털어놓을 수 있는데? 어려운 문제구만. 나 뭐지 다들 괜찮음?
일단 상민이 좋은 게, 일하고 있다고 일 끝나면 전화한다 그러더라고.
조금 다른 문제인데. 응? 뭐임? 말해보셈, 그거. 나도 오히려 새 친구 말고
지가 뭐 하루 이틀이면 찾아낼 수 있다니까.
이런 친구가 문제임.
싸웠음?
네?
아니, 다른 반 되니까 이유 없이 배틀이랑 더 멀리 떨어지는 느낌?
아니, 완전 100% 이건 아니고, 혹시나. 예.
싸운 것도 아닌데. 헐, 이거도 핵공감.
지금 본가는 청암리 쪽이고, 청암리 산다 그랬었거든, 예전에.
아니요, 솔직히 4학년 되자마자 이왕 채팅 쓰는 것도
근데 진선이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. 아마 금요일 날 올라가는 전화로 전화가 왔으니까,
괜히 서먹했음. 서먹했음. 애씀.
오늘이나, 뭐 내일이나,
나도 인정.
혹시라도 같이 있으면 안 내려오겠나?
도티 말 안 걸었으면 이반 그냥 묻혀질 듯.
예? 올라가네.
진짜 그럴 것 같아요.
속초 쪽으로 올라가네.
인정? 아, 그러지. 나 도티가 인정할 것 같아.
예,
아니었네요. 이거 예쁘다. 인정. 인정. 도티 칭찬해.
예, 예. 어, 알겠어요.
대단해.
예, 예.
부처엔적. 다음은 먼저 좀 도티 함께 칭찬해주자. 아, 뭐 할까요? 칭찬해주자니까 전 그냥 이거 단통박이니까 다음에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 하트로 칭찬해. 아, 그것이다. 나처럼 성적 그린 사람은 없음? 야, 우리 반 1등이었잖아. 응. 성적이 고민이라니. 우린 어떡하냐고. 우리라고 하지 마셈. 뭐지? 나 성적 오르는 중. 1학기 끝나고 서로 성적 교환 고고? 노노. 노노래요. 그냥 다시 우리로 하셈. 으히. 내가 자신 있는 과목은? 난 국어 제일 안 듣다 수학이 외국어. <gasps> 아니지. 왜 국어가 낫지? 올키. 완전 담임쌤이 첫날부터 혼내는 거 아님? 이라고 했거든. 난 정규 올 애라고 울던 애라고 애들한테 자랑해버릴 거임. 지금도 자랑하는 것 같은데? 야, 더 들어보자. 크크크. 고고. 암튼 쌤 기대치도 높고 반영 그리고 막 걸 부담 100배. 부담 100배. 당연하다는 듯이 쌤도 부모님도 알 것. 이번에 1등 할 거라고 함. 안심하시는데 정작 나는 안심이 안 돼. 네, 힘내. 이렇게 막 넘어가죠. 솔직히 너 터질 것 같다. 뉴뉴. 난 밤 1등에서 근데 나 분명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했는데? 이상하다. 이거 잘못 눌렀는데? 우와, 나돈데. 뭔가 신기하다. 근데 부모님이 반대하셔서 흥. 이거 도친 줄 알았어. 흥. 유튜브는 1% 정도만 성공하고 쉬는 게 아니래. 쉬운 게 아니래. 성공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걸? 시작하면 해보고 싶은 건데. 어머님. 근데 나 같은 더 늦기 전에 고등학교 전에 지를 듯? 그게 무슨 말이지? 뭔가 고등학교 가면 진짜 공부 빼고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음. 네, 그럴 것 같아요. 인정. 인정. 내가 하고 싶으면 일단 시작해보는 거지. 오. 응원함. 우리가 뭐 도와주면 됨? 도티랑 같이 하고 싶은 방송은? 난 먹방 같이 해줌. 난 게임 방송 같이 해줌. 난 슬라임 만들어줌. 난 지금 아, 슬라임이랑 이거. 아, 그냥 게임 방송. 이렇게. 얘들아, 진짜 고마워. 네요. 자, 그냥. 자, 이렇게. 여러분들 보세요. 나머지는 여러분들 보세요. 미쳤마에서 날 좋아해서 당당하게 말하니까. 넌 자신있게 털어놓은 한마디. 넌 할 수 있어. 힘내. 아, 그러지. 내 꿈을 위험해. 응원해.
누구 왔는가 보지 왜?
아, 그래? 지아인가 봐. 지아 목소리 들리는데. 잠깐만요. 레알 후훈. 근데 코아, 뭐해? 왜 조용해? 나갔나? 아, 오늘 급식 많이 먹었는지. 돼지인가 봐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지금 화장실이. 미쳤마저부터해서 나는 널 좋아해. 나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? 미쳐, 미쳐, 미쳐. 아, 냄새가 여기까지 남. 왜? 막간을 이용하여 사람들 사회 소개될 어이. 우리 방 급식 자랑. 아래 2만원이야. 이거야? 이거야? 아래 또 좋아요 선물 받은 이모티콘이 궁금해? 아, 설마 이거야? 내가 나한테 보내야겠다. 내가 보내야겠다. 나한테 보낸 건데 왜 이렇게 좋지? 아, 나한테 보내는 거야? <laughs> 나한테 보내는 거야? 한번 봐볼까? 잠깐만요, 여러분. 후후후. 응? 뭐죠? 잠깐만. 아, 여기에 왔네요. <gasps> 240. 아, 불가능하대요. 아, 진짜. 1대 채팅. 와, 이 사람이 보낸 거야? 아, 내가 보낸 거구나. 와, 진짜 짱이다. 요건데, 이모티콘에.